정말 웃긴 상황이다. 그래서 저는 유승민 의원이, 그래서 내가 어저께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가 유튜브 판만 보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오늘 더 웃긴 건 강용석 소장이 경기도지사 출마한다는 건 여의도 문법상이나 뭐 기타 등등해서 이게 쉽지 않은 얘기지라고 했는데 오늘 유승민 의원이 껍적거리는 걸 보고 유승민보단 강용석이 낫지. <laughs> 유승민보단 강용석이 낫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laughs> 저는 그러면 이제 원희룡 후보가 됐건 누가 됐던 보면 이 경기도지사를 가지고 쭉 제가 왜 그러냐면 첫 번째 경기도지사 선거 자리가 저쪽이 더 조직적으로 견고하다. 견고하다. 그러면 우파 쪽에서 누가 조직과 대중조직을 동원해서 경기도에서 그 맞짱을 뜰 수 있을까? 이렇게 하고 당내 인사들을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선거를 자원봉사자를 이재명이 깔아놓고 민주당이 깔아놓은 경기도에서 그래도 승부가 승부같이 벌어질 확률은 당내 인사들보다 강용석 소장이 더 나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대중조직 대 대중조직으로 맞선다고 하면 대중조직 대 대중조직으로 맞서고 막 바닥에서 사람들 자원봉사 돌리고 뭐를 하려면 국민의힘 후보 중에서 강용석보다 더 나은 사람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니까. 아, 이게 이런 상황이구나. 이런 상황이구나. 이런 상황. 그러니까 그럼 어저께 약간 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원희룡 후보가 됐건 뭐가 됐건 이게 되는 상황에서 빨리들 나와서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뭔가 좀 경기도지사 선거와 관련돼서는 당이 됐건 뭐 유튜버들이 됐건 강용석 소장이 됐건 어쨌든 간에 이거 총력전은 한번 해야 된다. 경기도지사 선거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어저께 아, 뭔 소리야, 강용석 소장이 무슨 경기도지사 출마야 그랬는데 오늘 유승민 후보가 출마설 이렇게 하고 나오는데 아 진짜 답이 없는 상황이긴 없는 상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뭐 그렇죠. 그러면서 저쪽에서 안민석이 나온다. 안민석 대 강용석? 그러니까 안민석 대 유승민 하니까 유승민이죠. 근데 안민석 대 강용석이면 이건 할만하지, 씨발. 내가 여기 또 왜 나오지? 그러면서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안민석 대 강용석이면 이건 할만하다요. 상대성인 건 한인데 안민석이 경기도지사 나온다면 강용석 소장 할만하다니까. 근데 유승민은 안 돼. 유승민은 보수 쪽에서도 그렇고 저쪽에서 아니야. 열받아님 감사합니다. 강은희님 감사합니다. 투표 안 해. <laughs> 저는 그러니까 강용석 소장은 이때 이제 그걸 참고할 게 있어요. 정책적인 얘기에서 이런 진영 논리가 아닌 정책, 경기도에 대한 정책 얘기를 하네? 이런 느낌을 줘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경기도지사 선거가 이거 약간 여러분 지금 그게 있어요. 무슨 성격이 있냐면 무덤, 정치인의 무덤 성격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게 계산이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요번 경기도지사 선거를 보니까 민주당의 조직표라는 게 엄청나서 누가 나가도 질 가능성이 높은 선거야. 그러니까 이길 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 질 가능성이 높은 선거인데 정치 인생을 여기다 걸어? 이거 물음표가 찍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원희룡 지금 본부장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에서 나가서 요번 선거 구도로 보면 아니 내가 여기가 나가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라는 그 뒷골이 싸하단 말이야. 뒷골이 싸한데 이성한테 씨발 난 떨어져도 본전이야. 떨어져도 본전이야. 그리고 대중을 동원을 하고 떨어져도 본전이야. 그리고 안민석 정도의 상대면 개싸움을 벌여. 강용석 괜찮은 카드 아니야? 다들 지금 경기도지사 붙기도 힘든데 떨어져도 그만. 떨어져도 그만. 떨어져도 득실에서 나는 지금 상황보다 내가 더 괜찮아지지. 이런 거로 보면 원희룡은 떨어지면 좆되는 거거든. 그렇게 보면 강용석 점점 이게 맨 처음 어저께 얘기 들었을 때 뭔 소리야 했는데 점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강용석 카드가 현실성이 있네? 그런 거예요. 이거는 완전 개싸움판으로 가는 거야. 그냥 개싸움 뭐 개싸움판. 근데 경기도지사의 필승 카드가 없어. 아니 요번에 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윤석열 후보도 졌다고 경기도에선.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도 경기도에선 졌어요. 열받아님 감사합니다. 순돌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기는 이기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기선요 이기려면 일단 개싸움이 붙어야 돼. 보수의 품격. 그 보수의 품격이라고 생각할 때, 근데 상대가 안민석이면 thank you인데.
윤통 생각하면 지더라도 유승민 내야 된다고 생각하면 유승민보다 원희룡이 낫지. 아니 우리 입장에서야 유승민이나 원희룡 나가서 하는 거 그렇게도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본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이해득실에서 떨어지면 리스크가 높은데 할까? 일단 여러분 보자고요. 일단 봐야 돼요. 일단은 우리가 어거지로는 할 수 없고, 응?
강용석 최고.
어? 하겠다는 사람이 나서야 되잖아요. 하겠다는 사람 누구누구 나서나 보자고요. 일단은 강용석 소장이 나 할 생각 있어를 선빵을 쳤어요. 여기서 강용석은 에이 안 돼 라고 하지 말고 고려를 해보자 이거죠. 다음에 누구, 그러니까 강용석, 유승민 현재로서는 둘이 손을 든 상황이다. 현재까지는 여러분 오늘까지는 유승민, 강용석 둘이야. 이 상태에서는 누구 손을 들어줘야 돼? <laughs> 네. 일단 보자고요. 네. 자, 일단은 여기 판때기가 재밌게 돌아간다. 근데 여러분 이 와중에 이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에서는 이거죠. 이 얘기예요, 이 얘기. 경기도지사 출마 저울질 이거예요.
수준 높은 방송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그 수준이 높다기보다 그냥 이거 오늘은 개싸움 얘기인데. 근데 오늘 여기서 이 와중에 정말 웃긴 게 하나 있었어요. 뭐가 웃긴 게 있었냐면, 어딨더라. 이거 어디 갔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김영환 장관님 같은 경우도 저번에 경기도지사 출마하셨어요. 요번에 고양시장 출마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 자리를 둘러싸고 얘기가 확실히 나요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그런 특징이 있어요. 약간 무주공산 느낌? 지금 경기도가 지금 야권의 현재 야권, 그러니까 곧 여권이 될 국민의힘 쪽에서 경기도지사 자리를 두고 나요, 잠깐만, 지금 내가 이렇게 나요라고 얘기를 했다가는 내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너무 지금 변수가 많은 거예요. 입각 장관 될 사람들도 있지, 뭐 청와대 들어갈 사람도 있지, 기타 등등 하니까 이런 게 지금 인수위. 그런데 지금 지방선거 코앞이지. 그러니까 약간 지금요, 경기도지사 자리가 여러분 무주공산인 성격이 커. 골 때려요. 너 여기가 아니 난 여기 경기도지사가 된다라는 확률이 높으면 한데, 야 저기 도전하기에는 너무 찝찝한 자리인데?
그래서 지금 이게 무주공산 자리가 되게 그러니까 경기도지사는 일단은 좀 되게 되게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요. 재밌을 것 같다. 그러니까 골 때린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아니 저는 그렇다니까요. 지금 상태에서는 아니 그래도 아니 씨발 아무리 강용석 변호 그 소장이 좋고 싫고가 있다고 쳐도 안민석보단 낫잖아. 내가 아니 이건 그렇잖아요, 여러분. 안민석보다는
안민석과 기싸움은 강용석이 잘 할 것 같은데 표로 보면 백종원을 경기도지사로 그냥 뇌피셜입니다.
낫잖아. 그리고 상대가 안민석이 나오면 안민석하고 싸우는 거에는 그렇잖아. <laughs> 그렇단 얘기지. 일단 이건 농담이 아니라 그냥 오늘 돌아가는 판세 보니까 웃겨서 그래. 웃겨서 그런 거예요. 지금 강용석 소장도 진짜 된다기보다는 그걸걸요? 아, <laughs> 무주공산, 무주공산, <laughs> 무주공산. 무주공산, 무주공산. 잠깐만, 잠깐만, 패를 한번 골려보자. 원희룡 장관 가고, 뭐 누구 가고, 유승민 의원, 국민의힘 유권자 유승민, 강용석, 와, 약 결은 다르지만 비호감도 장난, 뭐 비호감도 호감. 그러니까 그래도 강용석 소장은 비호감 호감이 공존한다고 봐. 유승민 의원은 비호감 말고 호감이 있나? 아, 윤지호 추천, 안민석 나면 윤지호 추천. 아이고, 이 각수빌님 농담도 찰지시라 재밌네. 금태섭이요? 금태섭 의원은 여러분, 금태섭 의원은 완전 김종인 사람으로 분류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힘들어요. <laughs> 원희룡 아무튼 위원장이 경기도지사 출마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시간은 지나가고 경기도지사 상황은 되게 골 때리게 가는 저희가 블랙홀 뭐 기타 등 이런 여러 가지 저희 상황이 골 때리게 돌아간다.